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문이 빵 터지는 엄마표 생활영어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삼십일 강 배워볼 거예요. 자, 그림을 보니까 오늘 같이 사진을 찍는 날인가 봐요. 같이 사진 찍자 제목을 보니까 Let's take a picture. 그래서 사진을 찍다 라는 동사는 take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take a picture. 사진을 찍다. 자, 그러면 사진 찍자가 제목인데 본문의 내용을 보니까 엄마가 want to take some pictures. 자, 뭐뭐 하고 싶니? Do you want to? 로 항상 물어봤었는데 do you가 생략됐어요. 그래서 want to 하고 끝을 올려주니까 뭐뭐 하고 싶어? 라고 물어보는 의문문이 됐죠. Want to take some pictures? 자, 여기는 사진을 하나만 찍는 게 아닌가 봐요. 사진 몇 개 찍어보고 싶니? Some, 몇 개의 pictures, 복수형이 된 거죠. Do you want to take some pictures? 해도 되고 do you를 생략해서 want to take some pictures? 사진 찍을까? 사진 찍어볼래? The camera is on. The camera. 그래서 앞에 강세가 있어요. The camera is on. 자, off는 꺼진 상태죠. 반대로 on은 뭐예요? 켜져 있네. 카메라가 켜져 있어. The camera is on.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표정이 안 좋았나 봐요. Come on. 자, come on은 이리 와도 되지만 에이, 왜 이래? 라고 이렇게 좀 음, 상대방에게 기운을 불어넣어줄 때 열심히 해보자. 아니면 웃어봐봐. 이렇게 분위기를 돋굴 때 come on. 자, 어서 이런 뉘앙스예요. 자, 그래서 come on, smile. 좀 웃어봐 라고 웃어라고 격려를 하는 표현입니다. Cheese. 자, 뭐 한국 사람들은 김치 해도 입이 이렇게 쫙 벌어지고 영어 쓰는 이제 미국인들이나 영미권 사람들은 chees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웃는 미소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wow, you look great 이라는 문장이 나왔어요. 그래서 우와 라면은 미국에서는 wow가 되는 거죠. Wow 감탄사죠. You look great. 어떻게 보여요? 오, 정말 멋지게 보인다. You look great. You look pretty. 예쁘게 보이네. You look handsome. 뭐 잘생겨 보이네. You look wonderful. 와, 진짜 멋져 보인다. 그래서 형용사 좋은 거 넣어가지고 다 칭찬해 줄 수 있어요. 뭐 ugly, 뭐 너 못생겨 보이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보니까 I want to see it. I want to 동사 이렇게 하고 싶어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나도 볼래요. 나도 사진 보고 싶어요. I want to see it. I want to see it.
자, 그러면 어떤 상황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옆 페이지 한번 볼게요. 자, let's take a picture together. 어, 오늘 제목은 Let's take a picture. 사진 찍자 였는데 Let's take a picture together 였어요. 같이 사진 찍자 라는 뜻이네요. Let's take a picture together. 혼자 찍지 말고 함께 찍자 라고 했죠? Let me try. 제가 한번 try 해볼래요. 제가 한번 찍어볼래요. 그래서 try는 열심히 노력하는 것도 되고 시험 삼아 한번 해보는 것도 돼요. 잘 못하지만 한번 해보는 거. 어, 나도 찍어보고 싶은데요. Let me try. 자, 그렇게 하렴. Go ahead. 자, go ahead는 뭐예요? 어, 허락해줄 때 쓰는 표현이죠. 엄마, 나 이거 먹어봐도 돼요? Can I eat this? Can I have this? Go ahead. Can I use this? 제가 이거 사용해도 돼요? Go ahead. 그렇게 하세요. <laughs> 자, 그 다음 볼게요. Pose yourself. 어, 포즈 잡아야죠. Pose. Pose yourself. 너 자신의 포즈를 잡으렴. 어떤 자세로 찍고 싶니? 어떤 포즈를 취할까? 라는 뜻이겠죠. 자, 이렇게 like this. 아니면 요새 하트표 like this. 이렇게요. 여기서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라 이, 이것처럼 마치 뭐뭐와 같이 라는 뜻이에요. 아, 이, 이런 자세? 아니면은 뭐 이런 자세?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One, two, kimchi라고 했네요. 자, 앞에 본문에서는 cheese라고 했고 한국 사람들은 김치라고 하죠. 그래서 어, 뭐 오늘은 김치 하고 싶어. 근데 외국에 나가서 여행 가서 사진 찍을 때는 cheese 하고 싶어. 여러분의 초이스입니다. 네, 표현들 보겠습니다. Expression. 자, 표현을 보니까 다 흔들렸네. 이게 갑자기 초점이 안 맞거나 이렇게 흔들리면은 막 유령 사진처럼 나오잖아요. 그게 blurry라고 합니다. 그래서 blurry 하면 clear 하지 않고 이게 뭔가 흔들리고 잘 안 보여요. 너무 뿌예요. 이런 표현이겠죠? It's blurry. It's blurry. 오, 잘 나왔네. Wow, it's a good one. 여기서 one은 숫자 일이 아니라 it's a good picture. 근데 어차피 picture 사진이라는 것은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이미 알고 있잖아요. 왜? 같이 사진을 찍고 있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it's a good one 그러면은 오, 이거 잘 나온 거네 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you closed your eyes. 어, 눈을 감았네. You closed. 감았어. Your eyes. 눈 떴네. You opened your eyes 하면 되겠죠? Close 닫아요. Open 열어요. 이건 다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볼게요. I want to take a selfie. 자, self가 자신이에요. 자신을 찍는 사진. 그래서 셀카를 selfie라고 합니다. 아주 쉽죠? self에다가 I를 붙이고 e를 붙여주시면 돼요. Selfie.
그래서 I want to take, 찍고 싶어, a selfie, 셀카를 찍고 싶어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반대말 같이 한번 볼게요. Together, 함께, 다 같이. 저, 하지만 혼자, alone. 혼자, alone, 다 같이, 함께, together. 이 반대 의미 잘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힐러리 선생님의 한마디 보겠습니다. 자, P하고 H가 만났을 때는 발음이 F, F 소리가 나요. F 소리가 나요. 자, P 혼자 있을 때는 입술이 양 두 개가 붙었다가 P, 바람이 밖으로 팍 나가는 건데 F는 윗니가 아랫입술에 붙어서 바람을 빼줘요. F, F. 그렇죠. 그래서 photo, 포토 하지 마시고 photo, photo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photo는 photograph의 줄임말이에요. 그런데 photograph 안에 보니까 ph, ph가 계속 반복되고 있네요. 맨 아까 맨 끝에요. 그래서 photograph 하지 마시고 photograph, photograph, photograph 라고 하시면 돼요. 자, 하지만 어, 이거 발음을 구분을 하지 못한다면은 어, 듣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못 알아듣겠죠. 자, 그래서 오늘 let's take a picture. 자, picture과 같은 단어 방금 공부했죠? Photo. Let's take a photo. Let's take a picture. 사진 찍자. 그리고 사진 찍을 때 쓸 수 있는 말. 셀카를 찍어요. 오, 눈을 감았어요. 어, 사진이 흔들렸네요. 오, 이거 사진 잘 나온 거네. 유용한 표현 많이 많이 배워봤어요. 시간 나실 때마다 꼭꼭꼭 복습하셔서 꼭 여러분의 표현으로 알아두세요.